안녕하세요. 맨몸운동 빨간 모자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성산 자락 말바위 구간 등산로인데요. 제가 몇 해 전에 나무가 쓰러진 게 있어서 벤치를 좀 만들어 놨는데 때가 많이 껴갖고 청소 좀 하러 왔습니다. 네, 말끔해졌습니다. 이렇게 낙엽도 다 치웠고요. 한 겹을 싹 벗겨냈습니다. 자, 깨끗하니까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깨끗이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발로 밟지 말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곳은 다른 곳인데요. 이곳도 많이 지저분해졌습니다. 이곳도 한 겹 싹 벗겨내야 되겠어요. 네, 이것도 싹 청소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장소도 청소를 했습니다. 깔끔하게 한 겹을 벗겨냈고요. 이곳은 중간에 이렇게 큰 바위가 있어요. 제가 바위가 있어서 이쪽에 장소가 좋아서 여기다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벤치입니다. 나무 그루터기로다가 만든 건데요. 네, 그리고 벤치 만든 기념으로 기념식수도 하나 했었어요. 근데 나무가 큰 나무들에 치여갖고 잘 자라질 못하네요. 그래도 오래가는 주목이니까는 잘 살겠죠?
네, 이렇게 마무리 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도 벤치 옆에 바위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아, 이곳이 제일 먼저 만든 곳입니다. 세 군데 중에. 네, 아, 이것도 때가 많이 앉았어요. 그래도 이곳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네요. 그래서 때가 많이 앉아갖고 여기도 한번 싹 벗겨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아, 작업하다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 가지러 갑니다. 아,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먹었어요. 아, 내려간 김에 톱도 한번 연마해서 오려고요. 오솔길이 참 이쁘네요. 아이고. 네. 네, 기름을 넣고 이제 톱도 연마하고 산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보니까는 전에 제가 나무로다가 막아놓은 공간인데요. 혹시라도 여자분들이 지나가다가 등산로 지나가다가 와서 소변 보라고 이렇게 가림막을 해놓은 장소로 지나가네요. 네, 또 부지런히 올라가야 되겠어요. 네, 세 번째 구간인데요. 다 마무리 졌습니다. 시큼해졌던 게 지금 싹 벗겨내서요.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요건 탁자인데 두 개가 자꾸 움직여 갖고 홈을 파갖고 쐐기를 박아버려 갖고 좀 덜 움직이게 했는데, 뭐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럭저럭 마무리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곳 다 마무리 됐습니다. 종종 이용해 주시고요. <laughs> 뭐 발로만 밟지만 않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했습니다. 맨몸운동 빨간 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